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시면 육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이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왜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왜 굳게 닫히게 됐냐면 이 이전에 앞장에서나 이렇게 오 장에서나 이렇게 보게 되면 어떠한 내용들이 있냐면 바로 이 여리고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이제 가나안을 정복해가는 가장 교두보가 되는 그러한 장소입니다. 그러한 장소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셨단 말입니다. 어떠한 역사를 하셨냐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요단강이 있잖아요. 요단강을 마르게 하셔가지고 그 이전에 홍해의 그 갈라지는 그 기적을 이루셨듯이 요단강을 강물을 마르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그 땅을 건너가게 하셨고, 또 한쪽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오 장 일 절에 보시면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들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어떻게 됐냐면 이 여리고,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여리고성의 안에 있는 이 많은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갖게 됐냐면 마음이 녹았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표현하는 것 중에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애간장이 녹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애간장이 녹았다. 그만큼 정말 우리의 이 어떠한 하나의 걱정과 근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진짜 이 심장이 녹아버릴 정도의 그러한 두려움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또 어떤 것이냐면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그들은 정신이 혼미하게 되어버린 거예요. 결국은 이 말씀을 하나로 말씀드리자면 두려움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 하나님의 정말 하나님과 대적되어지는 모든 것에 대하여 진멸해버리려 나가시는 그 하나님의 이들은 크나큰 두려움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여리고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들의 생활 모습은 어떠하였겠습니까? 여리고성 자체는 자연 지형적으로도 너무나 견고한 요새였습니다. 또 그렇게 지어졌고 지형 자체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러한 정말 요새 중에 요새였습니다. 그런 여리고성 안에서 지내는 사람들은 얼마나 편안하게 지냈겠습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물자들은 몇십 년간을 먹고 마시고 그렇게 어떤 세상의 풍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정도로 비축되어진 그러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왜 그러한 땅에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이 아니 이제 여호수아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직전까지 와, 여리고성 직전 그 앞에까지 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셔서 어떤 걸 하게 하시냐면 할례를 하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전쟁에 나가서 싸워야 되는데 할례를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제대로 싸울 수도 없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 땅을 지나온 이제 갓 태어나서 그렇게 할례를 받지 아니하는, 왜냐하면 유월절에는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은 그 유월절을 그 행사에 참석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할례를 행하시고 그 할례를 행하시고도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하나님의 능력과 이적을 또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 말씀인 거예요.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이 절을 보시게 되면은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출입하는 자가 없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이 절에서는 뭡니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보라 그러시는 거예요. 보라. 뭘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라는데 딱 보면 뭐냐면 내 손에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내 손에 넘겼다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내 손에 넘겨 주었으니, 아니 지금 이제 이 여호수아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딱 그 성에 대하여 그 여리고성을 이제 무너뜨리고 승리하기 위해서 단단히 마음을 먹고 준비하고 막 이렇게 하시는데 하나님이 벌써 딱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미 너 이겼다고. 그 왕과 그 족속들을 내 손에 붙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붙였다, 손에 붙였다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권력이나 통치권을 넘겨주셨다는 말이에요. 이미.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 그 승리를 허락하여 주셨다. 그러한 뜻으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본문 말씀을 쉽게 풀어보면 뭐냐면 이미 여리고성을 함락되었고 바로 그 여리고성 전투에서 이미 하나님께서는 승리하시기로, 그리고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승리의 그 삶을 허락하시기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다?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말을 들었을 때, 아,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할 거 아닙니까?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말씀하시는 게 어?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아니, 이게 웬 말입니까? 성을 무너뜨리려 그러면은 훈련된 병사들, 근데 그 당시에 이스라엘 병사들은 그렇게 훈련이 철저하게 된 그러한 병사들이었습니까? 아니란 말입니다. 그 정도로 철저하게 훈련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오히려 그 군대 장관인 이 여호수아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총, 창 다루는 법, 그 다음에 방패 사용하는 법, 이런 거를 가르쳐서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말씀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우리의 생각이라면, 우리의 생각이라면, 우리의 지식과 경험이라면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한 바퀴씩 돌아. 돌격 앞으로가 아니라 돌아. 돌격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 다음에는 더 그간 말씀을 하시는 게 사 절에서 뭐라고 했냐면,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또 몇 번 돌라고 했습니까? 일곱 번을 또 돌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수학 문제 나갑니다. 몇 번 돌아라고 하셨죠? 열세 번을 돌게 되는 것이죠. 육 일 동안 여섯 번, 하루는 일곱 번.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이 숫자를 보면 이 칠이라는 숫자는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냐면 완성 또는 극치 또는 하나님의 섭리, 그러한 뜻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미 하나님께서 개입하셨고 하나님의 주권하에 하나님의 섭리하에 이 여리고성은 이미 무너졌으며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바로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오 절에 이렇게 말씀을 보게 되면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나옵니다. 길게 불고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라 하시매. 아멘.
여기서 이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양각 나팔, 그게 나팔을 길게 부르고 또 짧게 부르는 그러한 것에 대하여 제가 조금 이렇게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어떠한 내용일 것일까 이렇게 보는데, 이스라엘에는 이 지금 양 나와 있는 이 양각 나팔은 약 삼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이 양각 나팔입니다. 그 나팔은 두 종류가 있었어요. 그 어떤 종류냐면 바로 모세에게 명하셔서 그 은나팔, 은나팔을 만들어 가지고 그러한 하나님의 그 말씀하시는 것을 수행하게끔 합니다. 그 내용을 잠시 보시게 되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민수기 십 장 칠 절과 팔 절, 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회중을 모을 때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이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자기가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 이 은나팔을 사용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그 너희를 이스라엘 백성들 그 나팔 부는 제사장이 나팔 부는 그것을 기억하시고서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나팔은 뭐냐면 어떠한 그것을 가지고 있냐면 회중을 불러 모을 때, 그리고 어떤 사람의 출현이 어떤 사람이 나타남을 알리는 그러한 것으로 사용되었고, 특히 희년이 돌아왔을 때 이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리고 전쟁에 나갔을 때 특히 오늘 읽으신 그 신명기 그 말씀을 여러분은 보셨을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렇게 하였을 때, 근데 이 방법이 있어요. 이 나팔을 그냥 부는 게 아니라 길게 낮은 소리로 부는 게 있습니다. 그때는 회중들을 모을 때는 그렇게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짧게 크게 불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행진하여 나아갈 때 그렇게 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결국은 제사장이 불었다는 곳에서 우리는 잠시 어, 걸음을 멈추고 아니면 우리의 멈추고 좀 집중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왜 나팔을 제사장에게 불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도구로서 그 제사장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그 제사장들에게 드러낼 수 있도록, 그 백성들에게 드러내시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마음에 울림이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제사장이지 않습니까? 그 제사장께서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세상을 향해서 여러분은 이제 길게 낮게 부르셔야 됩니다. 그 나팔을 부는 나팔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짧게 크게 부는 그러한 나팔수가 되는 것입니다. 길게 낮게 부르심으로 인하여 그 많은 백성들에게 백성들에게 성도들을 모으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크게 불어서 그 불신자들을 향하여 여러분은 행진하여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바로 하나님께서 명하신 제사장이요 그리고 나팔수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은 이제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세례를 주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제자 삼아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그 복음을 전파하는 여러분은 나팔수가 되는 것이고 그 사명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 예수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리고 하나님의 그 아들이 재림하실 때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나팔을 불게 하셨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모두의 정체성에 대하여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정말 낮게 그리고 짧으면서 크게 부는 그런 나팔수가 되셔야 되고, 길게 낮게 그렇게 불었을 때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가르치고 지켜 행하게 하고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 알아가게끔 하고 가르치고 지켜 행하게 하실, 그리하여서 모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세상으로 지금 우리 한국에서도 이제 위정자가 탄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위정자가 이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 그러한 사람이 되었을 때 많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많은 은혜와 그리고 그 복락들을 누리게 하여 주실 것을 우리는 늘 깨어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라 하니라. 아멘. 이제 제사장들이 이제 양각 나팔을 불잖아요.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 크게 아주 그 길게 그렇게 들릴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그 백성들에게 그 이전까지는 백성들은 그 성을 돌 때 육 일 동안 한 바퀴씩 돌고 칠 일 동안 아, 일곱째 날에는 일곱 번 돌 때 백성들에게 뭘 하나님께서 명하셨냐면 입을 닫으라고 하셨어요. 입을, 입을 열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아무 그게 뭐 어떤 거냐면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이때는 백성은 큰 소리로 외쳐 부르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날 일곱 번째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그것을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그 역사가 있을 때에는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여 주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행하여야 될 것과 행하지 말아야 될 것을 그것을 올바르게 알고서 지켜나가는 것이 무엇이다? 바로 순종인 것입니다. 그 순종을 하였을 때 우리는 승리의 길로 걸어가는, 즉 생명의 길이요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그 자리에 우리는 우뚝 서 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뭐냐면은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승리의 비결을, 승리의 비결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나타내셨다는 것입니다. 아직은 그 여리고성이 무너지지도 않았음에도 결국 무너져야 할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여 주시고 그 모든 하나하나에도 하나님께서는 질서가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그것을 지켜 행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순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하여 백성들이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입니다. 뭐라고 외쳤을까요? 여리고야 무너져라 라고 외치지 않았겠습니까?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라면 하라는 대로 우리는 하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것입니다. 그것을 따르는 것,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순종인 것입니다. 그렇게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지 않았습니까? 율법책을 내 앞에 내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뭐라고 하십니까? 지켜 행하라 하십니다. 지켜 행하라. 너희들이 순종하면, 그리하면 내 길이 평탄해질 것이다. 그리고 내가 형통하게 되리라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을 찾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이백팔십사 페이지입니다. 신약 이백팔십사 페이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백팔십사 페이지입니다. 예, 찾으신 줄로 알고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아멘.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사이렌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나치다 보면 그 앰뷸런스가 지나가는 소리, 저희, 특히 저희 집 앞에는 그 일일구 그, 그, 그걸 뭐라고 하죠? 스테이션이라고 하나요? 그 엔, 그 fire engine station이라고 하나요? 그, 예, 소방서.
소방서?
예. 아우, 제가 한국말하고 미국말하고 이제는 뭐 전혀 헷갈려. 그런데 그 항상 저희들은 그 사이렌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근데 제가 요 앞전에 뭐 뜻하지 않게 교통사고가 났잖아요. 예? 교통사고가 났는데 저는 거기에서 두 가지를 깨달았어요. 뭐냐면 그 사이렌 소리를 들었을 때 두려움과 고통과 오히려 슬픔에 빠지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그 사이렌 소리를 들었을 때 아, 우리를 구하러 오셨구나, 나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셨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 교통사고가 나서 당황하여서 어떤 일을 할 수 없었을 때 경찰 그 차가 왔을 때 저는 너무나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우리에는 이 사이렌 소리 하나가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가를 저는 그때 철저하게 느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 사이렌 소리가 무엇으로 들릴 수 있습니까? 오히려 고통이 시작되는 소리가 될 수가 있을 것이고 문제가 시작되는 소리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이렌 소리가 나를 구하러 온, 나의 처해 있는 이 상황을 사라지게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그 도움의 손길의 사이렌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 분명하게 짚고 넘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떠한 사이렌입니까?
어떠한 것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에는 해법이 있습니다. 모든 문제, 하나님의 말씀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결코 문제라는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해법이요 해독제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와 모든 고통과 모든 슬픔과 모든 상처들을 하나님께서는 해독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것을 풀어나갈 수 있는 해법이 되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되냐면 순종하면, 그리하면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명하는 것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을 때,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형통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문제없는 삶을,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결국 그 일 절과 칠 절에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냐면 이 모든 것의 총책임자는 누구시라고요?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총책임을 맡고 계시는 정말 여호와의 그 군대 장관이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명하여 주셨습니까? 그 하나님의 어느 일정한 부분을 그 달란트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우리에게 각각 사람에게 맞는 믿음의 분량에 맞는 그러한 사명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전권대사로서 그리고 전달자로서 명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것을 우리가 행하느냐 행하지 못하느냐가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무엇이 문제냐면 그 말씀을 믿음의 확신으로 받아들이냐 받아들이지 못하느냐에 우리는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에 대하여 기록되어진 그 말씀을 지켜 행하고 날마다 근신하며 깨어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그러한 삶을 살아갔을 때 우리는 모든 삶은 형통할 것이요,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 만나게 되는 그 하나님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 그리고 그 회복의 역사가 여러분의 손을 통해서 여러분의 손에 붙여진 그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귀하고 보배로운 존재이신 여러분에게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문제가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순종하였을 때 우리와 함께 하시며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모든 고통과 모든 슬픔과 모든 아픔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모든 것을 다 진멸해 버리시고 이제 다시 오실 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그 나팔 소리 들으며 우리의 천국 생명부의 그 명부대로 우리의 이름이 불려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전진하여 나갈 것입니다. 그 나팔 소리로서 낮게 그리고 짧게 크게 그리고 길게 그 나팔수로서 그 나팔을 불며 우리는 행진하여 갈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자이고 그 길을 향해서 나아가심에 항상 하나님의 영원한 그 손길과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이 함께하기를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의 비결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본문 말씀을 잘 보시게 되면 첫 번째로 승리의 비결, 그것은 질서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무장한 병사가 앞장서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일곱 제사장들은 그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불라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육 일 동안 한 바퀴씩 돌아라. 한 바퀴씩 돌아라. 그리고 칠 일째는 일곱 바퀴 돌아라. 그리고 성도는 그 도는 동안 입 밖으로 소리를 내지 말라. 언제 소리 내느냐? 마지막 일곱 바퀴, 칠 일째 일곱 바퀴 돌았을 때, 그 나팔을 길게 불었을 때, 그때 함성을 큰 소리로 함성을 질러라. 그리하면 어떻게 될 것이냐? 여리고 성이 무너질 것이며 그곳에 주저하지 말고 그 여리고 성으로 진격하여 그 모든 것을 진멸해 버리시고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그 공의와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그 땅 가운데 드러낼 수 있는 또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셨나이다. 이미 무너진 그 여리고 성을 대하여 어떻게 무너지게 할 것인가, 우리의 지식과 경험으로 그것을 걱정하며 그 문제 삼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이루었음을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알아가는 귀한 시간으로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남겨진 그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에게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형통하여지고 모든 복락을 마음껏 이 세상에서 누리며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우리의 모든 삶을 바치며 나아가는 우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읍시오며 나라가 임합시오며 뜻이